안녕하세요, 하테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새롭게 기획한 일본어를 잘하는 비결, 제가 한 일본어를 그래도 20년 이상 한 사람이잖아요. 여러 가지 일본어에 대한 그 여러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일본어를 시작하는 분들 또는 일본어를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뭔가 조금 더 잘하는 데 필요한 그런 갈증, 이런 걸 갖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, 물론 듣고서 도움이 안 되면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. 어쨌든 저의 이런 경험들, 그런 얘기를 시리즈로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려 볼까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준비한 시리즈를 하나씩 풀어볼 건데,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일본어를 잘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일본어를 잘하는데 필요한 거 여러분들 뭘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네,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습관 만들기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 이 이야기는 뭐 외국어 공부하는 분들이라면 선생님들이 뭐 누차 강조하는 거라서 제가 따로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시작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처음에 일본어 공부를 시작을 하면요, 여러 가지 여러분들 나름대로 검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그죠? 뭐 책은 뭐가 좋을까? 선생님은 누가 좋을까? 이 선생님은 발음이 어떻다? 뭐 억양이 어떻다? 그리고 여기는 뭐 그림이 교재 같은 경우 그림이 그려져 있다. 뭐 만화가 있다. 뭐 글만 있어서 보기 불편하다. 뭐 여러 가지 검증 과정을 거치잖아요. 그죠? 저도 물론 그랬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시절이 있었으니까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에 이거는 나중 문제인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. 습관을. 근데 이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자신을 아는 겁니다. 소크라테스, 너 자신을 알라. 네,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랬어요. 중요한 게 무턱대고 습관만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. 잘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은 하루를 기준으로 여러분들 각자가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. 그쵸? 뭐 수험생, 직장인, 뭐 일반 뭐 학생, 그죠? 다 다를 거예요. 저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뭐 각자 지금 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이걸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뭐 30분이면 30분, 1시간이면 1시간. 자, 요걸 먼저 파악을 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, 또 성향에 따라 다른데 어떤 분들은 꽉 차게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고, 어떤 분들은 조금 느슨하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느슨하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욕구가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? 30분 예를 들어서 여유가 있다고 해서 30분 하게 되면 조금 더 해볼까? 무리를 하게 돼. 차라리 30분이라고 하면 뭐 20분 또는 25분 요 정도 할애하면서 자기만의 습관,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체계적으로 이제 만들어가는 게 그 축구로 따지면 이제 빌드업, 네, 쌓아나가는 게 중요한데, 어쨌든 하루에 쓸 수 있는, 할애할 수 있는 이 시간, 네, 자신의 상황을 먼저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는 습관, 루틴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. 요게 잘 되면 여러분들 비단 그 일본어 공부뿐만 아니라 어떤 거든 네, 그 시간 관리를 잘 할 테니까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렇지 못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수업 시간 때 굉장히 자주 강조하는 건데, 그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을 때 많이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게 이 습관을 만들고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많이 아는 거는 결국에는 나중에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. 네, 열심히 했다가 나중에 그 부담 때문에 포기를 해? 그거만큼 아까운 게 없어요. 저는 이런 분들을 특히 자격증 준비하는 분들에서 많이 봤는데, 이런 분들은 딱 목적, 자격증 따고 나면 조금 이제 소홀히 하면서 많이 잊게 되는, 뭐 몇 년 지나면 다 까먹죠. 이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, 제가 그 처음에 지금까지 쭉 얘기해왔던 그 루틴, 습관을 만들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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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단하게 여러분들 걸로 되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런 분들이 진짜 언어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되는 거죠. 자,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 그 습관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여기서 한 가지 우리 하테나일본어 수강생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이 습관만들기 공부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, 일단은 그 새로운 지식을 늘려나갈 필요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법은 딱 하나씩만 들어라. 문법 공부 끝나면 거기에 딸려있는 회화까지 이렇게 한 꼭지, 요거 하나는 하루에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다 추가로 병행하면 좋은 게 단어와 한자입니다. 자, 결국에는 언어는 단어 싸움이에요. 그래서 첫째로 단어. 우리 하테나일본어 수강생이라면은 그 테마로 이루어져 있는 단어장 PDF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그거 보시면은 발음하고 시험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한 테마에 30개씩 들어있죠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주일에 왕초보 때는 일주일에 그 테마 하나면 충분하다. 30개의 단어. 네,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30개를 외웠다? 그럼 화요일, 수요일 놀지 마시고, 화, 수, 목, 금 놀지 마시고, 이때는 그 관련 시험만 계속해서 복습으로 풀어보는, 네, 그렇게 하면 충분합니다.
물론 이제 왕초보를 벗어나서 중급 뭐 이렇게 된다면 레벨이 좀 올라갔다 라고 한다면 일주일에 테마 하나 가지고는 부족할 테니까 2개, 뭐 3개 이렇게 늘려나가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한자까지. 한자는 하루에 하나씩만. 네, 이거 나중에 시간이 누적이 되면 엄청나져요. 그러니까 나 오늘 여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하루에 4개 이렇게 보지 마시고 하나씩. 여유가 되니까 한자를 하나 더 해볼까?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차라리 그 시간에는 문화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일본 드라마라든지 애니메이션이라든지. 처음에는 그냥 그 자막 보면서 즐기세요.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일본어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쭉 올라갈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나중에 이 여러분들이 봐둔 애니메이션, 드라마 속 대사들이 나중에 따라오게 됩니다. 처음에 그 문화, 드라마든 애니메이션이든 뭐 음악이든 이런 거 하면서 공부하려고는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벌써 공부의 양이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럼 너무 부담되고 힘듭니다. 공부는 공부대로 자기만의 루틴대로 딱 습관 만들어서 그만큼만 하고 문화는 그냥 순수하게 즐겨라. 이게 중요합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벌써 문법, 그리고 회화 1강, 그죠? 그리고 단어, 한자까지. 그리고 문제도 풀어봐야 돼요. 요것만 잘 그 습관을 만들어서 지켜나가면 여러분들 엄청나게 단기간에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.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안 는다? 저한테 연락하세요. 제가 어떻게든 일본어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안 될 리가 없어요. 믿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본어를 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비결, 공부법, 네, 그 저만의 노하우를 좀 전수해 드리는 그 첫 번째로 습관 이야기를 해봤는데, 물론 뭐 여러분들 익히 워낙 뭐 중요하니까 다른 분들도 얘기를 많이 했을 거고, 그래서 여러분들 익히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일 텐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원래 그 세상을 살다 보면 각성이 중요합니다. 알고 있는데 까먹고 그러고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오늘 이 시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각성해서 제대로 이번에는 그 지난 수년간 반복했던 그 작심삼일이랄까, 조금 하다가 포기하고 좀 하다가 포기하고 이런 시간을 다시 한번 잘해서 보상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결과를 만들어 보기 바래요. 자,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공부법, 추천 공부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